누구나 문사이 마임의 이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그물 끌어올려서 뿌리기입니다. 자, 먼저 다리 벌리시고요. 오른쪽으로 기릅니다. 하나, 둘, 오른손 왼손 내려가서 잡고, 셋, 끌어올리고, 넷, 오른손 왼손 잡고 끌어올리고, 다섯, 오른손 왼손 잡고 끌어올리고, 여섯 하면서 오른손 왼손 잡으면서 몸을 더 꺾어줍니다. 예, 왼다리 올라가고 왼쪽 어깨가 또 왼쪽으로 꺾이죠. 예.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잡고 일곱, 예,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잡고 쭉 당기다가, 예, 안 올라오는 거죠. 예, 안 올라오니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뒤로 가면서 여덟, 예, 한번 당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잡고 던지고. 예, 시작. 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문사이 마임. 감사합니다.